여기 우선 여기 우림시장에 조선 여기 되게 싼가 보다. 줄을 막 엄청 섰어. 뭔데 이렇게 싼가? 마늘종 한 단에 2,000원 싸네. 근데 몸에 좋긴 좋은데 엄청 톡 쏴요. 딸기 한 팩 5,000원, 두 팩 8,000원. 저는 딸기도 1kg 6,000원. 싸네 이거는. 저 우리 동네 15,000원이에요. 방울토마토는 4팩, 한 팩 5,000원. 야, 방울토마토가 너무 비싸. 뭐냐, 여성 의류네. 순댓국집. 야, 재밌네 여기 오니까. 여기 우림시장입니다. 장사가 잘 돼야 될 텐데 여기는 꽤 잘 되는 편이네요, 다른 시장보다. 아, 이거 보니까 그때 그 생각난다. 윤석열이 지나가면서 과자를 말도 안 하고 집어먹고 먹으면서 가더라고. 이야, 씨. 내가 학을 뛰었어요. 아니, 물어보고 먹든지. 지나가면서 그냥, 와, 지금 뭐 왕이야? 음식을 지나가면서 하나씩 먹더라고요. 말도 안 하고. 잘 되나 모르겠다. 추린이 좋겠네. 추린 시장에서 사면 10,000원이면 사죠. 가지딴 수산물이야. 해놨네. 묵사발. 옛날 호떡이네, 옛날 호떡. 기름 조금 하는 거. 옛날 호떡. 우림시장입니다. 오, 크네. 길어요, 시장. 꽤 잘 되네.
근데 여기서는 그때 6,000원 그런데 그냥 요즘 좀 사시라고.
반찬. 짜요, 근데, 아유. 홍어. 홍어 맞아? 가오리. 기네요, 꽤. 몰랐는데 크네, 시장. 망우리 우림시장이에요, 망우동. 중랑구 망우동. 활기가 넘치네요, 시장 오니까.
진짜 조그맣다.
냉이네, 냉이. 나는 냉이를 못 먹어봤어, 최근 10년 동안. 냉이가 어떤 맛인지 기억이 안 나. 달래는 먹고 있어요. 달래는 날로도 먹을 수 있으니까.
어제는 오니까 물이
메밀집도 있네. 야, 별거 별거 다 있어. 우림시장입니다. 우림시장. 반찬 가게예요.
근데 그냥
떡 두 팩에 5,000원 싸네. 떡은 그 대신 혈당이 빨리 올라요. 맛은 좋은데. 밥 대신 먹긴 좋은데.
시장입니다. 여기까지가 시장이었습니다. 막국수 먹어야 되는데 너무 멀리 왔네. 아, 다시 돌아가기는 너무 먼데요. 우림시장입니다. 여기 망우리 우림시장. 저 위에가 산이 보이죠? 망우산. 도로 돌아가야겠는데? 아, 오늘 막국수를 먹어야겠어요. 더워요. 다시 돌아갑시다. 별거 별거 다 있다. 우림시장입니다. 인삼 갈아드립니다. 아, 예전에 어머니가 저 인삼 갈아서 인삼차 주시고 했는데, 외아들이라 아주 건강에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. 돌아가셨어요? 그래서 제일 생각이 날 때가 어떤 음식 보면 생각이 나요. 특정 음식. 체리 10,000원. 체리도 맛있는데 외국에는 흔한데 우리는 비싸. 체리가. 어묵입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사람들이 좀 있네요. 그래도 월요일 대낮인데 근데 식성이 변해. 옛날에 좋아했던 게 지금은 별로고.
미리 먹으면 되는
와, 크다, 시장. 시장이 큽니다. 생각보다. 스팸 전화가 자주 와요.
그냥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주시면 돼요.
올방개 떡은 뭐냐? 올방개 그거구나. 올방개 묵. 누르시면 야단칩니다. 여기가 잘 될 이유가 있네. 주택가예요. 이게 골목마다 나가면 연결돼요. 주택가랑.
내일 안 해요? 그렇죠. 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잘 되는구나. 골목마다 주택가. 이렇게 골목마다 주택가가 돼 있어요. 그거 잘 되죠. 통로니까. 호떡 한 개 1,500원. 500원 올랐네, 500원. 여기도 우림시장이고. 아, 저기 막국수 집에 하나 있었어요? 막국수 하나 먹고 가자.